여기는 제주부동산 전문가 황금빛세상티비 비비 가시야왕과 함께하는 새로운 세상을 엿보세요. 전문가들의 조언, 정보가 넘쳐나요. 부동산 투자의 모든 것 여기 있어요. 제주부동산 전문가 황금빛세상티비 가시야방과 함께해요. 제주부동산 전문가 황금빛세상티비 가시야방과 함께해요.
안녕하십니까. 황금빛 세상티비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제주시 조천읍 신촌리에 위치한 제주 바닷가 근방의 가성비 좋은 단독주택 매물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가장 큰 장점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향후 재구축 시 활용도까지 높은 입지라는 점입니다. 지금은 주택이지만 앞으로의 가치까지 함께 보실 분들께 특히 유리한 매물입니다. 위치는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주를 대표하는 제주올레길 십팔 코스 바로 인접하고 관광객 발길이 끊이지 않은 유명 관광지 닭머르 근방에 자리하고 있어 실거주뿐만 아니라 세컨하우스, 향후 활용가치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조천읍 신촌리는 조용하면서도 생활 인프라가 안정된 지역으로 바다 산책을 일상처럼 누리면서도 제주시내 접근성까지 좋은 살기 편한 동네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매물은 프리미엄 입지에 비해 부담 가격을 확 낮춰서 가성비 매매가로 나왔기 때문에 노후 주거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현실적인 선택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생생한 현장으로 멋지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우선 해당 단독주택 위치를 구글어스를 통해서 확인해보면 제주시 조천읍 신촌리 닭머르에서 도보로 사 분 위치에 제주바닷가 근방의 단독주택입니다.
해당 단독주택 주변 입지도를 보면 도보 일 분 거리에 제주 바닷가가 위치하고 삼백십일 미터 도보로 사 분 거리에 유명관광지 닭머르가 위치하고 이백 미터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신촌포구, 사백 미터 지점 도보로 오 분 위치에 신촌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현장입니다. 현장에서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돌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모습이 제주시 조천읍 신촌에 위치한 닭모루의 모습인데요. 닭모루란 흙을 파헤치고 양쪽 날개를 펼친 모습으로 지금 보시는 전망대가 목 부분이라고 합니다. 해당 단독주택은 이곳 닭모루에서 도보로 사 분 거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단독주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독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당에 보시면 이 제주 잔디로 해서 이 잔디가 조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대문도 보시면 상당히 그 웅장하게 실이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대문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 단독주택에 상당히 어울리는 대문입니다. 해당 단독주택은 전기차 충전 시설도 갖춰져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비를 안 맞게끔 이렇게 안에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마당에는 이 정원이 상당히 가꿔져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각종 나무가 이렇게 정원에 잘 가꿔져 있습니다. 건축물 모습을 보시면 일 층 구조입니다. 일 층 구조의 벽돌 구조로 해서 슬라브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 매물 현황을 살펴보면
대지 면적은 사백오십육 제곱미터 백삼십팔 평이고
건축 전면적은 구십구 점 팔오 제곱미터 삼십 점 이 평입니다.
일 층 구조이고 벽돌조 구조에 슬라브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이십삼일로 약 이십팔 년이 되었고 이 년 전에 올 리모델링 한 상태입니다. 이쪽 정원에 보시면 사과 대추나무가 있는데요. 이 열매가 상당히 잘 열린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가을에 이, 이런 이 과일을 따먹을 수 있는 그런 나무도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건물 벽면도 보시면 옛날에 이 붉은 벽돌로 해서 상당히 잘 지어져 있는 건물입니다. 지금 이십팔 년 정도 되었지만 이 누수나 그런 것이 없이 이 지내는 거 보시면 상당히 그 든든하게 이 건축된 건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을 바탕으로 해서 이 이 층을 지으-, 건축하시면 제주바다 뷰를 함께 할 수가 있어서 그런 용도에 사용하실 분들이 가장 적당한 이 단독주택인 것 같습니다. 해당 단독주택은 기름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어, 이 년 전에 지금 경동 나비엔 기름 보일러로 해서 이렇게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건물 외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제주 바닷가 근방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옥상으로 가서 한번 제주 바다 뷰를 여러분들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 층에 올라오시면 바로 정면에 이 제주 바다 뷰가 시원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 카페 건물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옥상에서는 이 한라산 뷰도 상당히 잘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한라산의 모습인데요. 지금 눈이 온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제주 바닷가 근방에 단독주택을 찾는 분들은 상당히 좋은 위치인 것 같아요. 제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재건축해도 상당히 유리한 곳입니다. 단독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현관인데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시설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현관입니다. 우선 우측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년 전에 리모델링해서 상당히 내부가 깔끔합니다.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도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게 정돈된 상태입니다. 이쪽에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물부엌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렇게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 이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입니다. 주방에도 지금 벽에 보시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드레스룸실입니다. 이렇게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은 거실 모습입니다. 이 천장도 보시면 엘이디 등으로 해서 깔끔하게 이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욕실 공간인데요. 양변기, 세면기, 이렇게 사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이 환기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욕실도 보시면 이 깔끔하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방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안방 공간인데요. 지금 보시면 상당히 넓은 안방입니다. 침대가 두 군데가 나져 있고 상당히 공간이 넓고 벽에는 지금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거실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거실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제주 바닷가 근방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제주시 조천읍 신촌에 위치한 제주바닷가 근방의 귀한 단독주택 매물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해당 단독주택의 매매가는 동영상 설명 부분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토지인 경우에 개별공시지가는 평방미터당 삼십이만 오천구백 원이고 주택 개별공시지가는 일억 팔천이백만 원입니다. 제주바닷가 근방의 단독주택을 매수해서 다용도로 활용하실 분들은 가성비 매매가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빠른 선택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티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